바위처럼 살아가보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대도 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습니다. 기계연에서 과기부에 보고할 때 내용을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노조 측이 맨날 직접 고용만 요구해서 협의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했답니다. 저희들은 룰을 제대로 만들자고 했습니다. 우리가 직접 고용을 요구한 만큼 당신들도 설득을 해라. 노동자들한테 설득을 해야 노동자도 표심이 흔들릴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단 한 번도 왜 공동자회사가 좋은지 설명한 적 세 차례 협의기구에서 없었습니다. 그냥 정했으니까 가야 된답니다. 그럼 연구원이 죽으라고 우리 죽어야 됩니까?
사용자들과 몇 가지 합의를 했습니다. 기계연구원에 합의했던 것은 모두 아시다시피 딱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십이월 말로 계약이 끝나던 것을, 끝나려고 했던 것을 이월 이십구일까지 일단 연장한다. 그리고 그동안에 노사가 성실히 협의한다. 그 협의에 참가하는 사람은 우리 노동조합 측에서는 이광호 처장과 그리고 기계연 지부장이 하도록, 사용자는 또 똑같이 두 명을 한다. 이것이 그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전원들이 지킨 게 있습니다. 일단 이월 이십구일까지 연장한 것입니다. 예고했던 기간이 끝났다는 이유로 우리한테 돌아온 것은 계약 해지 그리고 해고입니다. 여기 오지 않고도 해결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나눠 가려가면서 최선을 다해왔는데 결국은 우리는 다시 한번 사용자들한테 이렇게 칼을 맞고 있습니다. 이 칼날을 우리들 몸에서 빼어내서 저들한테 돌려줘야 될 것입니다.
예, 지금 보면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기관들이 똑같이 지금 하고자 하는 건 어떻게든지 그냥 자회사 다 우겨 넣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우겨 넣고 지금 문제되는 걸 갖고 제기하면은 그건 추후의 문제다. 지금 현실은 어떻게든지 보내고 나서 나중에 해결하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저희들이 해고됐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해고가 아니랍니다. 계약 종료일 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새끼들은 정부가 저희를 직접 고용하라는 정책이 왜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약이 종료된다는 이유로 해고하지 말라고 이 정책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해고가 아니라고요. 저희들이 이런 꼴 당하기 싫어 여지껏 싸워왔습니다. 그래서 자회사가 여전히 싫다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